안녕하세요. 재만이의일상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운영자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이천십육 년이 되기 전에 이천십육 년판 파워디렉터 기본기를 익히는 그 파워디렉터 십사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내용들을 소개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제가 파워디렉터 십사를 아, 켜놓은 상태인데요. 일단 끄고, 예, 지금 깨끗한 화면에서 한번 기본기에 관한 부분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어, 이 강좌를 토대로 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관심이 생기는 분들은 제, 어, 유튜브 채널, 제가 지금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 어, 예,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은 이쪽 상단부에 이제 포케이 영상을 주로 찍어가지고 올리는 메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업로드한 영상은 여기에 나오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가면은, 어, 한 번에 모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일 인 강좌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제가 올린 강좌가 그동안 올린 강좌를 쭉 나오는데요. 이제 여기에서 제가 지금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어, 이천, 아, 파워디렉터 십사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제가 작년, 그러니까 올해 상반기에는 이제 파워디렉터 십삼 얼티밋을 사용하다가 십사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사용하고 있으니까 이제 제, 저랑 같은 프로그램이거나 아니면 그 이하 버전은 거의 비슷한 기능이 있고, 이제 없는 기능들은 좀 있기는 한데 오늘은 이제 기본기니까 대부분 다 파워디렉터 가지고 있으면은 이번에 무료로 풀린 십삼을 사용하셔도 예, 제가 설명하는 부분은 충분히 커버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번 찍는 영상은 아, 조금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는데 일단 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파워디렉터 십사를, 어, 진행하기에 앞서서, 어, 지금 일단은 실행을 이쪽 화면, 지금 모니터를 세 개를 쓰고 있는데요. 지금 그 중에 한 화면을 지금 녹화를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사용하는 컴퓨터 사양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어, 저는, 어, 컴퓨터, 어, 스펙, 아, 촬영 장비를 보여, 알려드리면 이제 육백오십 디, 그리고 Gopro hero four black, 그리고 소니 알엑스 백 쓰리, 그리고 Gopro 히어로 쓰리, 이렇게 네 가지로 보통 촬영을 하고, 어, 촬영 그 사이즈는, 어, 포케이 영상을 찍을 때는 포, Gopro hero four black으로 보통 찍고요. 그리고 보통은 일구이공, 일공팔공, 이십사 피로 촬영을 합니다. 근데 필요에 따라서는 육십 피로 촬영을 할 때도 있고요. 그거는 이제, 어, 어떤 영상을 찍는가에 따라서 좀 다르기는 하는데, 보통은 이제 일구이공, 일공팔공, 예, 이십사 피로 보통 찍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조금 카메라 사양이 안 좋으신 분들은 어, 일이팔공, 칠이공, 예, 이십사 피나 아니면 삼십 피, 아니면 오십 피, 아니면 육십 피 이렇게 찍으면은, 어, 보통 볼 수 있는 수준의 풀에이치디 수준의 영상은 충분히 촬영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일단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사용하는 컴퓨터 스펙을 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어, 이전에 제가, 어, 지티엑스 육오공 아주 그지 같은 그래픽 카드를 기반으로 해서 썼었는데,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어, 아이 세븐 사칠구공 케이에 그 다음에 그래픽 카드는 타이탄 X, 지티엑스 타이탄 X를 쓰고 있고요. 십육 기가 메모리 기반으로 해서 쓰고 있는데, 어, 포케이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일단은 그 부분 설명을 드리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프로그램을 실행하면은 여기 지금 기본적으로 불러오는 그 샘플 영상은 다 지워 놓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골라놓은 영상을 한번, 어, 기반으로 해서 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영상을 두 개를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불러올 때는, 어, 여기 조, 미디어 가져오기를 통해서 미디어 파일이나 폴더를 가져올 수도 있고요. 보통 근데 이렇게 안 하죠. 그냥, 아, 영상을 찍은 화면을 그대로 drag and drop해서 영상 두 개를, 예, 제가 지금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제가 또 두 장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두 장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는, 어, 한번 그 엠피쓰리 파일, 음악 파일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악 파일, 효과음 파일 두 개를 지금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음악 파일을 제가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파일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불러왔다. 그럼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불러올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 파워디렉터 십사에 대한, 어, 레이아웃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우리가 보통 이 프로그램을 실행해서 사용하는 메뉴는 두 가지입니다. 편집과 제작. 디스크 만들기나 캡처는, 어, 보통 사용하지 않고요. 저는 이제 아예 사용을 안 합니다. 뭐 디스크를 만들 일도 없고, 캡처는 여기 메뉴에 요즘 사진 지금 활성화가 안 돼 있는데, 요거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하나 위에 띄워 놓으면 활성화가 됐죠. 그러면 이제 원하는 화면을 예, 선택해 놓고 여기서 스샷을 딱 뜨게 된다. 그러면 예, 스샷을 확인을 누르면 스샷이 바로 떠집니다. 얼마나 편합니까? 예, 이렇게 해서 음, 스샷을 뜨시면 되고요. 일단 지금 영상을 불러왔는데 어, 메뉴에 대한 얘기를 한번 안 하지, 아, 하지 않을 수 없겠죠. 그다음 미디어를 보려면 이렇게 보고 미디어 콘텐츠가 있죠. 그거를 예를 들어서 컬러보드를 한다. 그러면 컬러보드를 또 가져다가 쓸 수가 있습니다. 예, 컬러, 지금 컬러보드를 하나 놓으니까 분홍색이 나왔죠. 그러면은 위에 있는 영상보다 밑에 있는 것이 우선순위란 얘기죠. 그러면 영상을 나오게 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예, 컬러 border를 위에다 놓고 영상을 밑에다 놓으면 영상이 우선권이 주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영상이 먼저 나오는 것이죠. 살짝 비껴보면 이렇게 play head를 기반으로 해, 어, 우, play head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영상이 없으니까 그 다음 우선순위인 예, color border가 나오는 것이겠죠. 예, 이렇게 어, 화면에 대한 우선권, 어디서 먼저 나오는, 어느 것이 먼저 구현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렸고요. 그 다음에 배경이나 예, 프로젝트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왁구가 짜져 있는 그런 어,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거를 어, 프로젝트 표출 같은 경우에는 이걸 넣어놓고 거기에다가 하나하나 자신이 찍은 영상을 갖다 끼워 맞추면 자동으로 완성되는 그런 건데, 보통은 저는 잘 쓰지 않고 있는데 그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이렇게 소개를 좀 드렸고, 미디어 콘텐츠로 들어가서 이제 제가 찍은 영상 나오겠죠. 다음 특수 효과는 예, 여러 가지 특수 효과가 있습니다. 어, 그 파워디렉터 십사에는. 그래서 하나하나씩 예, 여기다가 적용을 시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적용할 때는 아, 요 지금 적용하는 효과가 지금 비디오 트랙이 없어 가지고 안 나오는 건데, 비디오 트랙을 하나 추가해서 보면, 아, 다시 비디오 트랙을 하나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하고 그 다음에 아, 배경지를 좀 지우고 아, 이 영상을 위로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올리고 아, 특수 효과를 조금 더 드라마틱하게 예, 세피아 효과를 넣어보도록 할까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효과를 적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파워디렉터 십사가 편한 점은 이런 효과가 drag and drop으로 바로바로 처리가 된다는 것이 예, 편한 것 같고요. 예, 뭐 기능은 얼마든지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렇게 적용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지금 보시는 화면은 요즘 어, 여러 가지 그 효과들이 있는데, 이 효과들을 영상에 그대로 갖다가 drag and drop 해주시면 예, 이렇게 적용이 바로 가능합니다. 요 적용이 바로 가능하고, 그리고 템플릿 다운로드를 어, 클릭을 하시면은 그 관련된 다른 소스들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다. 이게 이제 간단한 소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것들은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drag and drop으로 적용을 시켜주시면 영상에서 이런 식으로 예, 적용이 된다.
모든 영상의 적용은 drag and drop. 예, 파워디렉터가 편한 이유가 바로 그것이죠. 자막을 넣을 수 있는 것이고, 자막도 drag and drop 해서 자막을 더블 클릭하면 여기서 자신이 원하는 글자를 치고 또 적용을 할 수가 있다. Drag and drop, 여기도 drag and drop, 저기도 drag and drop. 그리고 그 다음 전환 효과. 전환 효과는 이제, 어, 화면 영상이 두 가지가 있어야 되겠죠. 두 가지가 있어야 하나에서 다른 하나로 전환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여기 지금 두 개의 영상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아, 이렇게 할 필요가 없구나. 지우고 영상을 하나 자르면, 요 지금 자르기 버튼이 있죠. 요 잘라주면, 그리고 나서 전환 효과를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환 효과를 여기 중간에다가 딱 놨다. 그러면 짜자잔 이렇게 전환이 되는 것이죠. 컨트롤 Z를 눌러서 취소를 하고, 예, 그 다음에 오디오 믹싱 룸이나 해설룸, 이건 좀 쓸 수 있겠다. 예, 컴퓨터에 마이크가 연결되어 있으면은 누르고 녹음을 하면, 예, 녹음이 자동적으로 되면서 나레이션을 넣는 효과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은 바로 이쪽 하단부에 적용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나레이션까지 넣을 수 있다. 요 밑에 있는 메뉴들, 아, 당장 초보자분들은 아무런 쓸데가 없는 메뉴들입니다. 보지 마시길 바라시고요. 자, 이렇게 이제 영상을 다 찍었습니다. 그러면 이쪽 메뉴를 소개를 다 마쳤죠. 그리고 이제 이쪽 메뉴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고, 요거는 비디오. 이걸 누르면 비디오가 없어졌다가 이렇게 누르면 나오네요. 요, 요거는 그럼 그림인데, 아, 그림이 없어졌다가 나오네요. 이건 언제냐면, 어, 파일이 겁나 많을 때, 어, 음악 파일만 따로 모아서 보고 싶을 때 이렇게 하면 음악 파일만 나오죠. 다 비활성화 시키고 이렇게 하면 영상 파일만 나오죠. 이렇게 해서 찾기 쉽게 하는 것이고, 보는 방법들입니다. 요 밑, 요 있는 것들은. 그리고 요것들은, 어, 썸네일을 크게 볼 것이냐 작게 볼 것이냐 조절, 거기까지 하면은 기본 기능 끝. 아주 간단하죠. 그리고 아, 영상 이제 요 메뉴랑 요 메뉴 필요한 기능, 기본 기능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하단부로 돌아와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지금 색깔이 조금씩 바뀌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선택, 선택한 부분을 활성화시키는 것이고요. 영상을 누르면 영상 하나가, 하나의 그 덩어리가 선택이 됐다는 것이죠. 선택을 하고 자르면 그 영상만 잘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요 밑에다 영상을 하나 또 놨다고 생각했을 때, 어, 아무것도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영상을 자르면 두 개 다 잘리죠. 그런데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만약에 이걸 선택하고 자르면 선택한 것만 잘립니다. 요거는 이제 영상 자르고 붙이기 할 때 자주 어, 사, 사용하는 개념이니까 이걸 클릭하고 하느냐 그냥 했느냐에 따라서 한 번에 잘 똑같이 다 일, 일률적으로 자르고 싶을 때가 있고 어, 원하는 부분만 자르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시간이 십이 분 사십 초를 넘어가고 있네요. 자, 아, 십오 분 한 이십 분 안에 끝내야 되겠다. 기본기 설명드리는 거니까. 예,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영상 자르기, 붙이는 건 어떻게 붙이냐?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가, 근처에 가면 요즘 검은색 선이 나오는데 찰싹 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공, 공간이 생기지 않고, 어, 딱 붙일 수 있게 하는 기능이 있어서 혹시라도 영상이 중간에 뜨는 경우가 아주 짧은 기간이라도 뜨면은 영상이 퀄리티가 좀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붙여주는 기능이 있으니까 요거는 굉장히 편하고요. 어, 여기 지금 그 기능을 사용을 해서 영상을 찍고 자르고 붙이고 까지는 누구나 이 영상을 보면은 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영상을 누른 상태에서 이쪽 오른쪽 버튼의, 어, 메뉴에, 어, 설명을 드리면, 영상을 누른 상태에서 플레이를 누르면 이 영상에 플레이가 되는 것이고, 어, 예를 들어서, 어, 영상을 이 에디팅 화면, 이 지금 여기 화, 화면에서 적용하기 전에 미리 보고 싶다. 그럼 요거를 선택하고 플레이를 누르면 이것이 보이는 것이죠. 이게 이제 다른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어, 미리 보기용 화면하고 영상 편집용 화면을 따로 나눠서, 어, 돼 있는 그 볼 수 있게 해놓은 그 레이아웃도 있는데, 파워디렉터는 영상을 하나로만 보고 이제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프리뷰를 보느냐 에디팅 화면을 보느냐 그 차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 지금 스톱 버튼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playhead가 있다 그러면 그 선택된 영상을 누르고 스톱 버튼을 누르면 그 선택된 영상이 가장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요것도 자주 편집할 때는 사용하는 기능이니까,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한 프레임 한 프레임씩, 어, 미세하게 컨트롤 할 필요가 있을 때 한 프레임 한 프레임씩 따라가서 편집을 할 때 사용하는 것이고, 그 단위를 여기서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초 단위로 하느냐 프레임 단위로 하느냐. 보통은 프레임 단위로 미세하게 하겠죠. 그리고 요 나머지 기능들은 일단은 보류를 해 놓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를 기반으로 한다면 자르고 붙이고 그리고, 어, 여-, 영상을, 어, 어느 영상이 우선인지를 아셨다. 그러면 어느 정도의 편집 기능은 지금, 어, 습득을 하신 겁니다. 그럼 그 다음에는 무엇이냐? 아, 음성이죠. 음성 파일이 여기 있는데 음성 파일도 하나의, 어, 영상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성 파일을 drag and drop해서 음성을 맞추면 이런 식으로 그 영상에 똑같은 타임라인 선상에서 음성도 똑같이 녹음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음성이 두 개가 있으면 음성이 두 개의 음성으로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보통 방송 같은 경우에는 영상 따로 찍고 음성 따로 찍으니까 영상에 붙어 있는 음성을 자주 쓰지 않는 이유는 음성의 퀄리티, 오디오의 퀄리티가 떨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비활성화를 시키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음성을 따로 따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성은 특-, 어, 효과음이 있고 뭐 배경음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들은 이제 자신이 음성을 잘 선택을 해서 고퀄의, 어, 오디오를 자기가 직접 뭐 노-, 연-, 녹음을 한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해서 얼마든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하면은, 어, 기본기를 어느 정도 만드, 어, 다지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이제 영상 편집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어, 원하는 스타일로, 음, 렌더링을 해야겠죠. 렌더링은 바로 이 제작 메뉴에서 합니다. 여기에서 보통 퀵타임이나 아니면 에이치 이육사 에이브이씨로 하는데 저는 이제 요걸 주로 사용합니다. 해서 자신이 찍은 영상이 일구이공 일공팔공에 육십 프레임이었다. 저는 육십 프레임으로 안 찍고 이십사 프레임으로 찍었습니다. 그럼 이십사 프레임으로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면 다양하게 메뉴가 있죠. 저는 이제 포케이도 가끔 찍는데 포케이도 여기 메뉴 안에 있으니까 저는 저 같은 경우는 포케이는 삼십 프레임으로 찍으니까 포케이에 삼십 프레임, 예, 요거를 선택해서, 어, 렌더링을 하면은 나올 수가 있겠네요. 그럼 일단 지금 찍고 있는 영상은 일구이공에, 어, 이십사 프레임이니까 요걸 선택하고 렌더링을 하면, 아, 바로 렌더링이 되겠네요. 네, 렌더링 속도는 이제 씨피유랑 그래픽 카드의 쿠다, 쿠다 프로세스 그 스코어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렌더링이 빨라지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 그래픽 카드가, 음, 조금 예전에 그지 같은 거였을 때는 보통 하나 십 분, 이십 분짜리 하나 하면은 뭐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어, 걸렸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래픽 카드가 타이탄 X 백오십만 원짜리 지금 하나 사서 껴놓고 아이 세븐 사칠구공 케이를 쓰고 있어서 그런지, 아, 렌더링이 아주, 아, 눈이 부실 정도로 빠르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렌더링은 요 메뉴 버튼을, 시작 버튼을 눌러서 렌더링을 하시면 되고요. 출력 폴더를 예를 들어서 바탕화면에다 하고 싶다. 그러면 바탕화면 눌러주고 저장을 누르면 바탕화면에 렌더링 결과물이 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영상을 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든 페이스북에 올리든 얼마든지 올릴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기본기 아, 말씀드렸습니다. 이천십육 년 판이니까 이천, 이제 제가 앞으로 파워디렉터 십사를 계속해서 사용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기본기를 바탕으로 해서 관심이 생기시는 분이나 아니면 요 영상 편집을 한번 올해 한번 도전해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걸 기반으로 제가 이제 그동안 올린 강좌들이 좀 되니까 그걸로 살을 붙여 나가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냥 나가신다. 제가 저주할 겁니다. 이천십육 년에 안 좋은 일만 생길 수 있도록 제가 저주할 겁니다. 자, <laughs> 농담이고요. 예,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보셨다. 이거 이렇게 더럽게 재미없는 강좌를 여기까지 보셨으면은 그만큼 열정이 있는 거니까 한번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짧고 임팩트 있는 강좌로 더욱더 재밌는 강좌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강좌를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또 강좌 올릴게요. 안녕히 계세요.